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례 서비스에 대해 냉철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인생에서 가장 슬픈 날, 아이러니하게도 그날은 가장 정신없고 가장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날이 됩니다. 경황 없이 장례식장을 알아보고 낯선 용어들 속에서 가격을 협상하고 복잡한 행정 절차를 처리해야 합니다. 슬퍼할 겨를조차 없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과연 고인을 온전히 추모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준비되지 않은 장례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웅진 프리드라이프는 다릅니다. 저희는 상품이 아닌 준비된 평온함을 제공합니다. 힘든 순간이 닥쳤을 때 전화 한 통이면 장례 전문가가 즉시 곁으로 갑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절차를 대행하고 미리 약속된 투명한 비용으로 고인의 마지막 길을 가장 품격 있게 모십니다. 남겨진 가족에게 혼돈이 아닌 온전한 추모의 시간을 선물하는 것. 이것이 웅진프리드라이프 장례 서비스의 본질이자 가장 현명한 준비입니다.